조선 후기 격변의 시대 속에서 무예를 통해 나라를 지키려 했던 한 인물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백동수입니다. 그는 단순히 검을 잘 다루는 무인이 아니라 조선의 무예를 체계화하고 후대에 전수한 진정한 무예의 혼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백동수는 천칠백사십삼 년 무인의 가문에서 태어나 어려서부터 남다른 무예 재능을 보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힘으로만 겨루는 무예가 아닌 심신을 단련하고 정신을 수양하는 도로서의 무예를 추구했습니다. 땀과 노력으로 검술, 활쏘기, 창술 등 다양한 무예를 익혔고 그 실력은 당대 최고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의 눈빛은 늘 날카로웠지만 무예에 대한 진지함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백동수의 가장 큰 업적은 바로 무예도보통지 편찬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입니다. 무예도 보통지는 조선시대의 다양한 무예들을 그림과 함께 상세히 설명한 무예 교본입니다. 정조대왕의 명을 받아 이덕무, 박제가 등 당대의 실학자들과 함께 편찬에 참여한 백동수는 자신의 풍부한 무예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각 무예 동작들을 정확하게 시연하고 이를 그림으로 담아내는데 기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동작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 각 무예가 가진 정신과 의미까지 책에 담아내려 노력했습니다. 이 책은 후대 무인들에게 귀중한 지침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사라질 뻔했던 조선의 전통 무예를 오늘날까지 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백동수는 무예에 대한 깊은 이해와 뛰어난 실력을 겸비했을 뿐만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무예를 발전시키려 했던 선구자였습니다. 그는 단순히 과거의 것을 답습하는 것을 넘어 실용적인 무예를 연구하고 보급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의 삶은 무인으로서의 강인함과 학자로서의 지혜를 모두 갖춘 진정한 문무겸비의 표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백동수가 남긴 무예도 보통지는 단순한 무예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기의 시대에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조선 무인들의 정신, 그리고 무예를 통해 자신을 단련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려 했던 백동수의 뜨거운 열정이 담긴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며 진정한 용기와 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